Hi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일단 이렇게 모인 거는 사실 헤가 유튜브 컨텐츠가 떨어져가지고 <laughs> 메이드
아, 예, 예, 예.
오케이.
카페 관련해서 뭔가 하나라도 뽑고 싶어서 어거지로 모았고요.
오.
약간 저희 메이드 카페 그냥 잡담하는 거고 해프닝에 대해서 토크 다 끝나면은 오버쿡 투 켜가지고 약간 그 메이드 카페 재현할 겁니다. 메이드 카페 때 저희 정신 없었던 거를
음에?
근데 저희가 안 만들었잖아요.
오버쿡에서.
에?
아니야. <laughs> 어떻게 진행을 바로 해볼까요?
아, 음식!
나 너무 어색해요.
이거.
<laughs>
뭔 소리야, 이게?
자, 그러면은 자 서로에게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.
저는 그거 있었어요. 메이드 그 촬영했을 때 있잖아요.
응응. 응응.
아, 맞아요.
맞아요.
그때 헤가님이 제일 늦게 왔었었나?
응.
맞아, 맞아.
너 택시기사랑 싸워가지고.
그러다가 이제 어, 그래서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
맨날 싸워.
그 두 분이서 앉아 계시길래 되게 친해 보이시는 거예요. 저는 약간 이제 오자마자 일단 메이드복 갈아입고 그랬는데 약간 거울 앞에서 계속 서성였거든요.
아.
좀 약간 옛날에 학창시절 때 쉬는 시간에 내 자리에 앉으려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애가 앉아있어가지고 사람 뒤지는 척하는 약간 그런 거 뭔지 아세요? 약간 그런 느낌으로 거울 앞에서 계속 앉기가 약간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계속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염천하고 있었어요, 두 분들.
아, 뭔지 알아요. 어.
맞아. 그래서 사실 고요 언니랑도 그때 말 많이 안 하고 있었어요.
이거. 아, 그래요? 아, 저 두 분이 진짜 친해 보이셨어요. 네.
약간 제가 부비부비 했던 건 기억나요. 봄미 옆에 막 껴가지고 막
음.
음, 부비부비.
부비부비 하고 있었어.
어, 고요 언니가 맞아.
음.
음, 안 치는 거 좋아해서.
만지는 거 좋아해. <laughs> 나 생각보다 고요 언니가 많이 만졌던 것 같아.
맞아요.
난 좋아.
저희 또 하죠?
아, <laughs> 뭐 더 궁금하신 분?
아, 뭔데, 뭔, 어, 예, 예.
저도 궁금한 거 있어요. 저는 고요 언니한테 메이드 카페에서 투수 수능 같은 거 했잖아요.
뭐죠, 뭐죠? 음, 아.
아, 네.
아, 그때 이제 언니가 실제 듣기 평가처럼 이렇게 녹음을 해줬는데 혹시 뭐 웃겼던 비하인드라던가 그런 거 있었는지.
아, 네. 아, 그거 녹음하면서 헤가의 수준을 잘 알 수 있는.
아니, 나 그거, 아예 해명할게. 아니, 나 거기에 진짜 막 그 맞춤법 틀린 거라던가 띄어쓰기 이상하게 한 거 굉장히 많은데, <laughs> 그게 저희 메이드카페 전날에 만든 거예요. 알지, 고요 언니.
아, 맞아.
음.
약간 급하게 만드는 거.
그래가지고 급하게 쓰느라고. 아니, 난 아니야! 아니야!
계속 재밌었어요.
아니야!
헤가님, 헤가님, 저 궁금한 거 있어요, 님한테.
예. 뭐죠, 뭐죠?
이 중에서 봄미님 재채기 고르시오 그 문제 있잖아요.
응.
혹시 거기에 제 재채기 소리도 들어가 있었나요?
야미캣 재채기 소리는 없었을걸?
응.
근데 그때 막 야미캣님 책상 쪽에서 어? 이거 야미캣님 재채기 소리 아니야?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나왔는데?
어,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들이 계속 그 문제지에 나오는 재채기 소리가 내 재채기 소리다 해가지고, 아니 말도
비슷한 게 있었구나.
어어.
안 되잖아. 헤가가 어떻게 내 재채기 소리 그거 언제 따가지고 거기다 문제지에다 넣었겠냐고 했는데 계속 맞다는 거예요, 얘네가.
<laughs> 와, 시청자 실격이다, 진짜.
그래서 궁금했는데.
참고로 봄미의 재채기 소리는 하, 하, 하. <laughs>
아니, 헤가님 님이 하니까 너무 야해요.
어, 뭐야, 뭐라는 거야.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메이드 카페를 하면서 있던 본인만의 해프닝이 있는지. 저는 그거 당일날에 나한테 뭘 찾는 사람이 되게 많았잖아. 그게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누가 나한테 라텍스 장갑을 찾았어. 근데 이게 라텍스 장갑을 내가 쓸 일도 없고 그게 주방쪽에서 <laughs> 관리하는 건데 라텍스 장갑을 나한테 찾는다는 게 약간 이해가 안 됐는지 나도 모르게 눈물이 <laughs> 떨어지는 거야.
응.
아, 진짜?
어?
아니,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라텍스 장갑? 라텍스 장갑을 왜 나한테 찾아?
헤가님 그거 혹시 물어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나요?
아니, 안 돼, 안 돼. <laughs> 그 사람 때문에 운 게 아니라 그게 뭔가 쌓였었나 봐.
아,
<laughs>
맞아, 맞아.
<laughs>
난 그런 거 있어. 헤가한테 좀 미안했던 게 안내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자리를 못 찾고 가만히 멀뚱멀뚱 서 있는 이제 분들이 계셨거든요.
어. 음, 음.
맞아.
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화가 나서 헤가한테 화를 냈어.
화냈었나? 나 몰라.
어. 헤가! 어떡해! 이러니까 헤가가 너무 해맑게 우- 웃으면서 나도 몰라. 그냥 지들이 알아서. <laughs>
아, 아, 나 뭔지 알 것 같아. 나 뭔지 알 것 같아.
어, 근데 화가 났는데 헤가가 해맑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니까 갑자기 기분이 싹 풀렸어. 이 얼굴이 역시 귀엽고 예뻐야 화가 바로 풀리구나 싶었지.
<laughs> 와, 고요 언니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고요하게 화나지?
나도 놀랐다.
근데 메이드 카페 하면서 나는 중간에 한 번 운 거 빼고는 되게 싱글벙글이었어.
어,
주방에서 한 십 초 울고 버팔로윙 바로 서빙했음. <laughs> 버팔로윙이 약간 짭짤했던 건 헤가 눈물 탓이 아닐까.
맞아, 맞아. 아,
서빙하면서 먹고 싶었는데
<laughs>
아, 저는 끝나고 시청자분들 보내면서 혼자 이렇게 또르르 울었어요.
어, 왜?
진짜?
아, 와준 게 너무 고마운 거야.
아,
아,
다 한 명씩 이렇게 악수하면서 보냈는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이렇게 막
맞아, 맞아.
와,
고여가지고.
음,
아니 마음이 이렇게 이쁘다고?
진짜요?
응.
감동적이었을 것 같아.
아, 참.
뭐야, 이런 점 좀 배워야 되겠는데? <laughs> 난 그냥 툭툭 치면서 어, 가. 어, 가, 가. <laughs> 어, 또 봐.
아, 좀 아쉽긴 했었어.
어. 아,
나
음.
보내는 거.
아쉬웠어.
근데 진짜 와준 거 고맙긴 하지.
음. 어떻게 보면 저희 시청자분들이 제일 조그맣잖아요. 제일 소수였잖아요.
음.
그래가지고 뭔가 더 애틋했던 것 같아. 뭔가.
아.
어, 이제 아예 앞으로 얼굴 공개를 안 할 거라서.
어,
아, 맞다.
아.
어, 그래가지고 더 약간 소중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.
봄미 시청자였으면 솔직히 같이 울었다.
진짜.
진짜 팬들 보면 좀 자존감 올라감, 난
맞아,
맞아,
팬들 보면.
자존감
맞아.
맞아.
올라가.
맞아.
되게 이뻐해주니까 자존감 막 충만해져가지고 음, 뭐지 나 이쁜가?
맞아, 맞아.
<laughs> 막 이러면서 <laughs> 아, 맞아. 해프닝 나 써온 거 하나 더 있다. 부비부비 굿즈. <laughs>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쿠션이 그때 엄청 많이 남았었어. 뒤쪽을 보는데 쿠션이 쌓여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걸 딱 보는 순간 저걸 못 팔면 마이너스가 되고 또 집에 갖고 가면 짐이 되고. 그 쿠션을 내가 딱 뜯는 순간 그 머릿속에 그 전구가 띵 하고 켜진 거야. <laughs> 어? 잠시만. 아는 쿠션? 야미캣이 아는 쿠션? 헤가가 아는 쿠션? 어, 메이드들한테 부빈 쿠션? 막 이러면서 <laughs> 바로 야미캣 올라온다가 실시 해가지고 <laughs> 야리둥 얼레벌레 와가지고 어어어 했는데 자 쿠션 앉는다 실시. <laughs> 근데 그 앉는 순간 투수들이 오 하는 게 존나 웃겼어 진짜. <laughs> 아니 반응이 진짜 너무 웃긴 거야.
맞아, 맞아.
아이.
갑자기 경매 분위기로 가질 않나.
그거를 막 비싸게 팔으라고 투수들 입에서 그 말이 나오는 거야. <laughs> 쿠션이 원래 만 오천 원인데 막 갑자기 오만 원, 십만 원 이러는 거야.
음.
<laughs> 안 돼요, 안 돼. 정가에 팔 거예요. <laughs> 아, 비싸게 팔걸.
네?
<laughs> 자, 다음. 힘들었던 점, 좋았던 점 등등등등.
다음.
이건 근데 뭐 여태 말해가지고 마지막 대화 주제입니다. 아쉬웠던 점.
뭐 좀 적어봤는데 줄줄줄 읽어볼게요.
오. 네.
주인님들이 입장할 때 안내하는 메이드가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. 제가 노래를 부르려고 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못할 거예요.
<laughs>
그 다음에 야광봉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듯.
아, 맞아. 원래 야광봉을 그 잔뜩 구입해가지고 메이드 카페 가보면 막 그런 거 메이드들이 막 강매하거든?
음, 맞아, 맞아.
주인님들 야광봉 사세요. 야광봉 사, 사. 막 이러면서. <laughs> 아, 그런 걸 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.
음, 맞아.
아, 맞.
맞아, 맞아.
그리고 영상 찍을 걸.
음.
아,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찍을 새가
어, 너무 바빠서
겨를이
없었어.
못했다.
없었어요. 좀.
찍었으면 진짜 좋은 추억이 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러니까.
끝.
와.
음, 와.
와. 자, 그럼 오버쿡 하러 갈까? <laughs> 우리 밥통! 우리 밥통!